그러면은 이 드라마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 많이 하셨겠어요?
십 년 전에 제 모습도 생각이 나고, 또 젊었을 때 제 모습도 생각이 나고.
남궁민인데?
아, 그때는 뭐 남궁민 씨 정도의 미모가 됐었나? <laughs>
야야, 가자.
실제로 폭동처럼 일어난 경우는 없지만, 드라마 요즘 교도소 드라마 많이 나와서 보지만 명찰 색깔이 다 달라요.
아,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명찰 색깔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빨간색은 사형수, 그 다음에 갈색은 공안사범, 그리고 많이 나오는 파란색은 마약사범, 그리고 노란색은 조직폭력범죄를 저지른 분들, 하얀색은 잡범.
음, 음, 음,
잡범? 좀 그런가요? 하얀색은 이제 일반적인 사기라든가 뭐 절도라든가 이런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이런 범죄를 저지른 분들로 이렇게 구별합니다.
뭐, 그, 어?
어, 폭동이라보다 내부에서 운동하다가 싸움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분명히 싸우는 경우도 있고,
음. 그럼 보통 뭐 교도소 이제 뭐 거기서 근무하는 분들을 향한 그런 폭동이나 이런 거 거의 없죠?
거의 없지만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교도관들 경우에 다치는 경우도 있고 그런 위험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조폭들이 들어왔을 때 경쟁 상대에 있는 조폭 같은 경우에는 같은 소의 이감을 잘 안 하더라고요.
음,
다 파악하고 다른 소로 움직이거나 같은 소로 들어오게 되면은 운동 시간을 좀 차이를 두게 된다든지, 아니면 뭐 이동하는 과정에 있어서 절대 마주치지 않게 한다는 이런 교정 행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신경을 써요.
있거든요. 음, 음.
혹시 부딪히지, 우발적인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야야.
아, 뱀, 흑사.
방 안에 이렇게 서열 같은 것도 막 있고 실제로 때리고 뭐 그래요?
실제로도 때린다고 알고 있어요. 뭐 안에 때릴 수 있죠. 그 사람들 또 거친 사람들 다 모여있는데. 근데 보통 재벌 이 세를 그렇게 약간 그런 사람들 사이에 넣는 경우는 그렇게 뭐 흔한 일은 아니고요. 왜냐면 그렇게 두들겨 맞았다가 그 재벌 이 세가 자살해버린다든지, 아니면 뭐 정말 뭐 문제를 일으켜온다든지, 아니면 언론에 나간다든지 이러면 더 큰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뭐 가장 기억에 남는 뭐 환자나 뭐 상황 같은 것들이 있어요?
기억나는 환자 중 하나는 정말 모 기업의 지금 현재 이제 총수가 됐던, 그 당시 재벌 이 세였죠. 그랬던 분의 사촌형이라고 이제 사칭을 하고 다녔던 분이 있어요. 사칭을 하면서 이제 사기를 치고 뭐 이런 걸 하다가 이제 잡힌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정말 정확하게 병명이 나오질 않았는데 혈액학적 질환이 있어서 이 환자는 평소에 헤모글로빈이 육이에요, 육.
아, 아, 아,
오에서 육이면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응급실에서 일하면은 우리 막 헤모글로빈 보통 일반 사람이 뭐 십, 십이에서 십사 뭐 이 정도잖아요. 사실 뭐 성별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그쵸.
근데 헤모글로빈 육 딱 뜨는 순간 우리 막 약간 이러면서 막 바로 막 물 때려 붓고 막 그 응급 내시경 할 수 있게 콜하고 뭐 이렇게 막 resuscitation 처치를 하잖아요. 근데 그 환자는 워낙 빈혈이 만성이기 때문에 헤모글로빈 육이면 일상생활한테 전혀 지장이 없어. 그 환자가 형집행정지를 받겠다고 단식을 했어요. 그래갖고 헤모글로빈 사를 만든 다음에 형집행정지 나갔는데 당연히 안 된다고 했죠.
그냥 나가서 수혈 한 두 팩 정도 받고 들어와서 다시 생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수혈도 거부해.
안 맞는데요?
어, 어.
그러면 나가서
식사도 거부해. 근데 헤모글로빈이 정말 일 점 사가 됐어.
일, 일 점 사?
일 점 사.
그러면 피 보면 분홍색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일 점 사가 됐어. 일 점 사가 돼서 움직이지도 않고 누워만 있는데 얼굴 창백해갖고, 근데 일 점 사는 시간도 너무 위험하니까 그때 형집행정지를 해줬어요.
네. 그쵸. 어.
그래갖고 해줘서 이제 입원하고 수혈 받고 하는데 검사님이, 아, 검사님이 이렇게 또 고민하시면서, 예, 그래도 쟤는 나가면 무조건 사고 친다.
아,
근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본다 본다 이렇게 하는데 <laughs> 아니나 다를까 며칠 있다가 다시 잡힌 거야.
예.
왜냐면 그 병원 안에만 있어야 되는데 수혈 받고 이제 헤모글로빈 육까지 넘어가고 하니까 살만한 거지. 그러니까 밖에서 양주 까고 술 먹다가 딱 걸려갖고 잡혀 들어갔죠.
아니, 근데 형집행정지 나가면 감시하는 사람이 없어요? 교도관 이렇게 같이 따라간다든지.
감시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이 거주지 제한을 딱 걸어놓고 이 거주지를 넘어가지 말고 여기서 생활하라고 이렇게 제한을 하는데, 이제 어디 또 엄한 데서 또 양주 까고 술 먹다가 딱 걸린 거지.
아, 뭐 전자발찌 이런 걸로 추적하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아마 검사님 좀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불시에 아마 병원을 습격했다든지.
아,
얘 병원에 병실 문 열었는데 얘가 없어.
아,
밤에 새벽 뭐 밤 열한 시 새벽 한 시에 없어. 그러면 뭐 금, 그 거주지 이탈인 거니까 바로 바로 잡혀 들어갔죠.
음, 그쵸. 찾아야지. 어, 찾아야지. 음,
헤모글로빈 일 점 사면 사실 죽을 각오 만들고 한 거니까 그건 본인이 정말 정말 나가고 싶어서 그렇게까지 만든 것 같아요.
음,
단식하고 수혈 안 받고.
아,
그리고 교도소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어, 실제로 형집행법을 정말 달달달 외워갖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법 컨설팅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최근에 뭐 강영석 변호사님께서 그 교도소에 들어가서 법 컨설팅을 해줬다 그러는데, 재소자 중에서 형집행법을 통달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들어와서 교도관한테 이제 사사건건 시비를 걸죠.
어,
형집행법 몇 항 몇 조에 뭐 몇 조 몇 항 이렇게 있는데 이거 위반 아니냐, 아니면 정보공개 청구를 해갖고 막 신청해갖고 교도관들을 괴롭힌다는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교도소에서 이런 일도 있었어요.
아,
그냥 테니스 공에다가 담배 같은 거 넣어갖고 담장 밖으로 휙 던진 다음에 운동시간 맞춰갖고 막 도망가다 잡힌 경우도 있거든요. 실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재소자가 안에서 밖으로 밖, 밖에서 아, 도, 도와줄 사람이 아, 네.
밖에서 안으로 던진 거죠. 도와줄 사람이. 그런 경우도 있고, 담배 반입은 뭐 담배 반입되다가 걸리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담배 반입이 있다고 봐야 되고, 그러면 담배를 또 피는 방법이 또 있죠.
그럼 담배를 어떻게 펴요?
또 이게 사람들이 다 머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불 같은 거를 펴야 되는데 이 불을 어떻게 구하지?
이게 티비 리모컨을 딱 떼면은 건전지가 나오죠. 이 건전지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와 N을 이렇게 마이너스를 N 그걸 딱 잡고, 교도소 물품 중에 두유가 들어갑니다. 두유 위에 보면 은박지 있는 거 기억나시죠?
아, 예, 예,
두유 위에 은박지. 은박지를 하나씩 빼요.
예.
은박지를 하나씩 뺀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딱, 딱 잡고 위로 딱 이렇게 해갖고 그 사이에다가 담배를 이렇게 딱 대고 햇빛을 대고 있으면은 한 십 분 정도 하면 담배 불이 붙어요.
아, 예. 이게 전기 통하면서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붙이는구나.
이게 통하죠. 그렇죠. 근데 불 붙이는 게 너무 힘들잖아. 십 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 뭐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재소자들이 의무과에 들어와서 알코올솜을 훔치려고 그렇게 해요. 알코올솜을 은박지 사이에다 딱 놓고 햇빛에 대면 불이 금방 붙거든요.
음,
그거를 이제 담배 불 붙이면 되니까. 그 알코올솜 자체가 불도 잘 붙고 이러니까.
알고서. 음.
그래서 알코올솜을 훔쳐가려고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요, 재소자들이.
응급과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교도소에서는 사실 의사를 많이 필요로 합니다. 다만 근데 교도소의 특성상 의사를 구하기 많이 어렵죠. 뭐 저 같은 경우는 공중보건의 때문에 의사 생활을 교도소에서 해봤기 때문에 지금도 교도소에서 의사 하라고 하면은 뭐 조건이 맞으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전혀 교도소에서의 행정이라든가 생활을 안 해봤던 분들이 그냥 교도소 의사로 하기에는 사실 정말 쉽진 않죠. 제가 있었던 교도소에서의 의무과장님은 개원의로서 다 성공하시고, 그다음에 좀 건강도 조금 안 좋아하셨지만 좀 독실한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종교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어둡고 힘든 곳에 있는 분들에게 좀 더 힘이 되고 싶다 그래서 자원해서 교도소 의무과장님으로 들어가셔서 정말 되게 훌륭하게 교도소 내 직원들에게 존경받으면서 일을 하셨어요. 저도 의사로서도 굉장히 존경받을 만한, 존경할 만한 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페이는 어느 정도 돼요?
월급은 이제 뭐 공무원 월급대로 나오는데 연구비라든가 뭐 추가 수당, 뭐 그 진료 수당 같은 게 있어서 그래도 일반 공무원보다는 조금은 더 많이 받습니다. 뭐 의사로서의 월급에 비해서 훨씬 적지만 뭐 일반 공무원보다는 조금 더 많이 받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급에 준해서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도소도 당직 같은 거 서요?
핸드폰을 항상 보고 있었고 교도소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이럴 때는 바로 좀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게 생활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교도소에서 근무할 때 신종플루가 터졌었어요. 이제 교도소장님께서 제 손을 잡고 우리 의무실장님은 밤에 나당기다가 신종플루 걸려갖고 교도소에 들어오면 안 되니까 조용히 집에만 있으라고.
아,
<laughs> 교도소의 특성상 합숙생활이기 때문에 누가 한 명이 신종플루 걸리기 시작하면은 그 소 전체가 걸리는 건 순식간이기 때문에 그런 데 있어서 좀 보건이나 이런 역학 예방을 굉장히 많이 신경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 네. 다 돌겠네. 네. 음.
교도소 있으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공중보건의사 같은 경우는 뭐라, 뭐라고 얘기할까요? 건달로 따지면 반달? 일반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laughs> 교도관도 아니고 그런 위치에 있어서도 이제 저희한테 잘 해주시고 존중을 해주시는 어떻게 보면 교도관님들도 계신 반면에 저희한테 좀 무리한 부탁을 한다든지 선을 넘는 어떤 이런 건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진료에 있어서의 영역에 있어서 분명히 저희가 존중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간섭하든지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공중보건의사들이 좋은 인상을 가지고 나가냐 아니면 어, 교도소에 대해서 굉장히 나쁜 기억만 가지고 나가냐 이거에 따라서 사실 교도소의 이미지, 교정행정의 이미지가 많이 좌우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의사생활의 첫 생활을 시작하는 분- 사람들이 대부분인 교도소 공중보건의사들한테 교도관님들께서 조금 따뜻하게 대해주시면 어, 교도소 공중보건의사 선생님들도 더 열심히 하고 좋은 기억으로 교정행정에 대해서 홍보를 많이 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옛날 생각 좀 나죠. 옛날에 뭐 교도소에서 일했던 생- 기억, 그 다음에 뭐 서울중앙지검에서 일했던 기억. 왜냐면 특히 뭐 교도소에서 일했던 게 어떻게 보면 제 의사 생활에 어떻게 보면 첫 발이었으니까. 네. 교도소 의사로서 일을 한 게 제 의사 인생의 첫 번째였으니까요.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 전국 각지의 교도소에서 불찰주야 근무하시는 우리 교도관님들, 그리고 공중보건의사 선생님들, 의무관님들. 어, 저도 일 년간 근무를 해봤지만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고 그리고 힘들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회에서 정말 힘들고 이런 분들을 진료를 하는 데 있어서 뭐 그 안에서 일을 해봤던 이런 사람들은 이제 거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고마움을 갖고 있고 사회적으로 좀 더 고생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홍보가 좀 더 잘 되고 그리고 정책적으로 좀 더 많이 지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닥터프리즈너 화이팅! 나중에 시즌 투 하시게 되면 저 꼭 불러주세요. 제가 교도소 내에서 에피소드라든가 재밌는 일 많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